안녕하세요. 꿈코치의 웰컴 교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저번 주 미션 잘 수행했나요? 눈을 번쩍 미션이었죠? 예수님을 통해 영적인 눈이 번쩍 떠졌나요? 늘 예수님과 함께하여 영적인 눈을 뜬 채 살아가는 청소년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. 친구들, 혹시 모르는 길을 갈 때 어떻게 찾아가나요? 나는 내 감을 믿어 하면서 아무것도 찾지 않고 길을 가는 친구들도 있나요? 대부분 우리는 내비게이션이나 지도를 활용해서 길을 찾아갑니다. 그런데 인생이라는 긴 여정을 우리는 어떻게 안전하게 갈 수 있을까요? 그 방법이 무엇인지 이번 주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할게요. 오늘의 미션이에요. 예수님을 따라 미션이에요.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 가장 나를 안전하게 하는 길이에요. 그런 예수님과 함께하는 길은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사는 것이죠. 이번 한 주 매일매일 큐티를 통해 예수님의 인도를 받는 한 주를 살아갈게요. 그렇게 살 때 우리는 세상 누구도 줄 수 없는 가장 멋지고 안전한 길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. 그렇게 살아가도록 함께 기도할게요. 꿈코치의 웰컴 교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!